생방송 도중 기묘한 현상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에 의해 회자되는 기분 찝찝한 이상현상들 보러 가봅시다. 일본 아침 뉴스에서 교통사고에 대한 내용을 다루던 도중 피해자 자택이 나오는 장면이 있었는데 기묘한 사람의 환영이 잡혀서 한동안 화제가 되었습니다. 생방송 도중에는 화제가 되지 않았다가 이천칠 년 삼월 한 네티즌이 아침에 뉴스를 보다가 이상한 게 찍혔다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교통사고로 아들을 잃은 어머니 다큐멘터리 방송 도중 심령현상이 찍혔어. 방안을 촬영한 캡처본 왼쪽에 주목하세요. 목을 옆으로 갸우뚱한 채 가만히 서 있는 사람 같은 무언가가 보입니다. 시간대가 오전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네티즌이 의문을 제기했던 그 뉴스의 캡처 화면이 맞는데 수많은 네티즌들은 이것이 등신대 판넬이 아닐까 의문을 가졌습니다. 한 블로그에 따르면 이것은 피해자 학생을 기억하기 위해 살아생전의 모습으로 제작한 등신대 판넬이라고 주장합니다. 캡처본을 자세히 보면 줄 같은 게 걸려있는 것으로 보아 옷걸이에 걸어놓은 옷과 가방이 착시를 일으킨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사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 일본 네티즌이 뉴스를 보다가 이상현상을 발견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생중계로 리포터가 말하고 있는 다른 뉴스와 크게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영상. 방송을 하고 있던 장소가 A라는 역 부근이며 한 여성의 납치 사건이 일어났던 곳이라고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서 앞에서 생중계하고 있는 리포터의 모습. 갑자기 의문의 손이 그의 어깨를 어루만집니다. 이 장면은 이천이 년 일월에 일어났던 한 사건을 보도한 것으로 이천이 년 뉴스 방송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촬영 스태프의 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창백한 손. 의문의 손이 등장할 때 이어폰 줄 같은 것을 잡는 게 보이며 리포터의 발 부분에도 뭔가가 보입니다.
스태프가 몸을 최대한 숨기고 이어폰줄을 수정하다가 카메라에 찍혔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스태프냐 아니면 심령현상이냐를 두고 설왕설래가 계속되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다른 생방송에서도 이러한 기묘현상이 종종 카메라에 담기곤 합니다.
できない。だからしっかりと蓮舫と民進党がこの問題を解決していく努力をしたいと改めてお訴えをしますが、いかがでしょうか。
広島県北広島町の臥竜山の林道の入り口です。え今日の捜索は午後ごじで終了し、え私の後ろに張られて、張られていた規制線も現在は解かれています。広島県北広島町の臥竜山の林道の入り口です。広島県北広島町の臥竜山の林道の入り口です。
이천십일 년 칠월 일본의 생방송으로 진행된 예능 프로그램에서 순간적으로 얼굴이 창백한 기묘한 얼굴의 여자가 찍혔다며 한동안 화제가 되었습니다. 움직이는 촬영 장비, 발이 찍힌 것으로 보아 대기하고 있던 스태프가 찍힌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